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기아 이브이식스의 부분 변경 모델을 만나보고 있습니다. 차가 출시되기 전에 먼저 좀 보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사전 정보 없이 저도 한번 느껴지는 대로 전달을 해드려 볼게요. 일단 첫인상은 전면부 이미지가 완전히 좀 바뀌었습니다. 헤드램프 형상을 기존과 달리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을 좀 더 멋지게 형상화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두 줄로 되어 있는 엘이디 주간주행 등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로젝션 타입으로 자리 잡고 있는 엘이디 헤드램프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인 인상은 예전 모습보다 좀 더 날카롭게 다듬어진 것 같아요. 마치 칼로 베어낸 듯한 그런 느낌으로 좀 더 날렵한 인상을 전해주고 있는 게 이번 이브이식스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하단 범퍼의 디자인 형상도 조금씩 디테일이 달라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면 휠 디자인이 최근에 기아가 휠 디자인도 약간의 패밀리 룩을 가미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다이아몬드 커팅을 적용을 하면서 하이 글로시와 조합을 하는 형태로 디자인을 좀 일치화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휠 디자인도 예전 모습보다는 훨씬 더 입체적이고 스포티한 느낌을 전해주고 있는데, 이거는 지금 이십 인치 휠이 적용된 사양이고요. 그리고 측면은 스포일러를 좀 더 크게 다듬어낸 것 같은데 요거는 변화가 있는 건지 한 번 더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테일 램프 형상은 예전 모델과 뭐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지금 보시면 중앙에 램프가 좀 더 두꺼워지는 라인이 있거든요. 요 부분이 차이를 준 것 같아요. 그리고 와이퍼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브이식스는. 대신에 디스플레이 타입의 룸미러와 빌트인 캠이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하단에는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트렁크 공간은 기존 모델과 차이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더 날렵한 형태의 roofline을 가지다 보니까 이 높이 자체는 조금 낮은 게 특징인데요. 그래도 이 적재 공간 너비는 충분한 공간을 빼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는 데에 큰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아주 넓은 수준의 트렁크는 아니라는 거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동 테일게이트가 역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구는 역시 동일한 위치에 전동식으로 작동하도록 되어 있고요. 도어를 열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실내 디자인도 기본적인 레이아웃은 그대로인 것 같아요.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일단 제일 첫 번째 눈에 들어오는 변화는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좀 변경된 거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대칭 타입으로 기아 로고가 박혀있는 스티어링 휠을 보시고 있는데요. two spoke 타입인 건 기존과 동일한데 형상을 좀 바꿨습니다. 버튼의 배치도 좀 달라진 것 같고요. 그리고 디스플레이의 베젤은 좀 더 얇아진 느낌이긴 한데 실제로 변화가 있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열선 통풍 시트 버튼은 터치 타입으로 여전히 적용이 되고 있고요. 기존의 소재들은 크게 변화를 주진 않았는데 한번 착석을 해보면 일단 후방에는 디스플레이 타입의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 이렇게 거울로 전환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통합 공조 컨트롤러는 여전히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네요. 글러브 박스도 넓은 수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좀 더 친환경 소재를 많이 쓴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지금 센터 콘솔의 이 소재도 그렇고 기존 모델보다 좀 더 친환경 소재들을 사용하고 있는 느낌이 들고요. 뒷좌석 공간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등받이 각도는 눕혀서 조절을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legroom이나 헤드룸은 충분히 잘 설계를 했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쓰는 데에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지문 인식하는 단자가 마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차는 지티 라인인데요. body kit과 휠 디자인이 좀 다른 걸 볼 수가 있죠. 좀 더 스포티한 디자인을 추구하고 있는데 휠 사이즈는 동일합니다. 아마 지티 모델에서만 더 큰 휠이 장착이 될 것 같고요. 뒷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 body kit 디자인이 조금씩 다릅니다. 추후에 출시될 지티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좀 예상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대시보드에 지티 라인이라고 적혀있는 이 로고를 볼 수가 있고요. 시트는 여전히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데 통풍 시트가 적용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스티어링 휠은 쓰리 스포크 타입이 적용되네요. 디자인이 새롭게 바뀌긴 했지만 일반 모델과 지티 라인의 차이는 스티어링 휠의 스포크 차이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포테인먼트의 소프트웨어들이 좀 변경이 됐어요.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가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다양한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게 이번 모델의 특징입니다. 뒷좌석 공간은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상대적으로 이브이식스는 디자인이 좀 스포티한 차임에도 불구하고 넓은 뒷좌석 공간을 갖고 있다는 게 이 차의 큰 장점이 되고 있죠. 오디오는 메리디안 사운드가 들어가고 있고요.
네, 이렇게 ev six 상품성 개선 모델인 더 뉴 ev six를 만나봤습니다. 저도 사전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사전 공개 차량을 보다 보니 자세한 안내를 못 드렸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변화 외에도 익스테리어의 디자인 변화를 통해 일반 모델은 길이가 십오 밀리미터 더 길어졌습니다. 그 외 너비, 높이, 휠베이스는 기존과 모두 동일하며 지티라인은 길이까지 구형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새로운 디자인의 ambient light가 추가되었고요. 이열 측면 에어백이 더해져 총 열 개의 에어백을 갖췄습니다. 또한 전동 조절 steering wheel과 십이 인치 대형 헤드업 디스플레이, 음성 녹음까지 되는 빌트인 캠 투가 적용되었고요. 반자율 주행 시 정전식 steering wheel로 주행 편의성을 더 높였습니다. 또한 퍼포먼스 측면에서는 기존보다 육 점 육 킬로와트시 더 커진 팔십사 킬로와트시의 사 세대 배터리가 탑재됩니다. 구성에 따라 일 회 충전 실주행거리가 육백 킬로미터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겠네요. 서스펜션은 주파수 감응형 쇼크업소버를 튜닝하여 승차감을 개선하고 흡차음 면적을 넓혀 정숙성도 좋아졌다고 하고요. B pillar 두께를 넓혀 차체 강성 또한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 모든 변화를 거치면서도 가격은 동결했다는 점이 가장 반가운데요. 시승차가 준비되는 대로 직접 타보고 실제로 변화가 체감되는지도 여러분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플레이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